예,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성금요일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날이 바로 오늘인데, 그리고 이제 삼 일 후 주일날 새벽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신 그런 날이 바로 성금요일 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들이 함께 읽은 스가랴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의 내용은 뭔가 하면 강한 종말이 올 것이다. 그래서 종말론에 대한 그런 메시지예요. 끝이 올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이 올 것이라는 그런 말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종말론의 마지막에 누구를 심판할 것인가? 바로 이방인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심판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몇 가지 교훈이 있는데, 그 심판할 때, 심판할 때가 언제냐? 그것은 우리는 알 수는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만이 아는데 분명한 것은 반드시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심판의 대상이 있는데 그 심판의 대상은 누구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배반한 자, 하나님 말하자면 하나님을 증오하는 그런 사람들, 불신자들, 이런 사람들이 반드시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과, 그 다음에 왜 그러면 심판을 하는 것인가? 그것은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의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고 우리 주님께서는 여전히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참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사람이 노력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노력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만은 노력보다도 더, 더 중요한 것이 뭔가 하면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가 아무리 내가 노력한다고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팔 절 말씀 보시게 되면 이 마지막에 하나님이 지키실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예, 이 말씀을 보시게 되면 심판 중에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아니하면 더 극심한 그런 고통에 빠지게 되지만은, 그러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께서 친히 보호해 주시겠다, 그런 말씀이에요. 어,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은 최종적으로 승리의 결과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사실 우리가 심판하는 것, 이거 심판을 받는 것 즐거운 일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하나님의 심판 속에 들어가서 그냥 고통 속에 있고 어려움 속에 있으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심판도 즐거운 일 아니지만은 심판에 대한 말씀을 들을 때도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자녀들이 있는데 그 자녀가 때로는 말을 듣지 않습니다. 다른 길로 갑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 자녀를 향해서 우리가 정말 어떤 때는 매를 들 때가 있어요. 근데 매를 들 때 다 기쁘다 그래가지고 매를 드는 부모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를 든, 들을 때 그 부모의 마음도 참으로 불편한데, 그런데 칭찬하게 되면 칭찬받는 사람도 즐겁지만은 칭찬을 하는 사람도 즐거워요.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내 자녀가 잘했어요. 그럼 내 자녀에게 아우 우리 참, 참 잘한다라고 할 때 내 마음이 얼마나 기쁩니까? 그런데 그 말을 듣는 사람도 참 즐거운 것입니다. 반면에 야단을 치게 되면 야단을 치는 사람도 힘들지만 야단을 맞는 사람도 어렵습니다. 더 나아가서 꾸지람을 할 수 없는 그런 자격, 우리가 부모로서 완벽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때로는 잘못하는데 나도 잘못하면서 내 자녀에게 내가 꾸지람을 할 때는 또 나 마음도 불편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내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야단을 치는 것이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야단을 친다 또는 매를 든다 이 말은 내가 그에게 사랑과 관심이 있다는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진심으로 내가 누군가를 꾸짖을 수 있고 누군가에게 내가 이 매를 들 수 있다는 것은 그것도 감사한 일이에요. 왜? 내가 그 누군가에게 매를 들고 그 자녀에게 예를 들면 사랑의 매를 들 때는 그 사랑하는 자, 자녀가 내 사랑하는 그 상대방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에게 이렇게 매를 대고 때로는 꾸지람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꾸지람을 주고 매를 댄다는 것 자체도 축복인 것입니다. 생각해 보면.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심판한다는 것은, 매를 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볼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 되길 원하기 때문에 매를 때로는 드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는 매를 맞는 것에 대해서 너무 슬퍼하거나 아유 우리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나한테 힘들게 하시지 이러면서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반감을 가질 필요가 없고, 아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가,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 우리 부모님이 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매를 맞고 때로는 꾸지람을 듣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면 나에게 이렇게 고난과 고통이 있을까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러므로 때로는 우리가 기도 제목이 있고 문제가, 문제를 만날 때 그것 때문에 너무 슬퍼하지 말고, 아 하나님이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이 문제를 통해서 나, 내가 회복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것이 바로 바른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심판을 통해서 오늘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게 되면 우리가 심판과 고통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존슨 홉킨스 의대에서 발표한 연구에 의하면 교회를 정기적으로 잘 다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심장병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적고, 그리고 어떤 암에 걸릴 확률도 굉장히 적고, 자살이나 또는 교통사고 이런 것들에 의해서 다른 사람보다 현저히 낮아, 낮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매일 말씀과 그리고 기도를 가까이 하는 사람들은 영혼과 육신의 질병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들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훨씬 깨끗하고 더 건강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 기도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새벽 기도를 잘 새벽 제단을 쌓으면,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새벽 제단을 잘 쌓는 사람들은 거의 다 건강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날마다 기도하고 말씀 속에 살려고 애를 쓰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질병을 다 치유하시고, 사실 우리가 과학적으로 생각해봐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고 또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되면 훨씬 더 삶이 안정적이고 어떤 질병도 우리를 침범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통해서 심판조차 두려워할 것 없는 그런 복된 심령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